자, 오늘은 반복 수학 13페이지 한번 해보자. 자, 다음 식을 전개하세요. 지금 여기 형태가 어떤 형태냐면 x 더하기 a, x 더하기 b, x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형태인데 그럼 어떻게 전개하냐? 일단 앞에 거 두 개 먼저 할게. 쟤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x 더하기 ab, 뒤에 건 x 플러스 c. 이번엔 여기 있는 모든 애들하고 x하고 곱해야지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전개하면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abx. 이번엔 저기 있는 모든 애들하고 이제 c하고 할 차례지. 그래서 또 하나씩 하나씩 전개하니까 cx제곱 acx bcx abc. 그렇게 했더니 내림차순을 정리하면 x세제곱 더하기 이제 x제곱 있는 애들은 이거, 이거, 이거잖아. 그래서 x제곱으로 묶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. 그리고 이번에 이 x 있는 애들로만 묶으면 이 얘, 얘, 얘잖아. 그래서 x로 묶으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. 여기에서 이거 ab잖아. 그리고 여기서 bc잖아. 그리고 여기 ac는 ca랑 같은 거니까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지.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게 ABC. 그래서 이 애를 다 끝까지 전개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x세제곱, 어쩌고저쩌고 x제곱, 어쩌고저쩌고 x, 그리고 x 하나도 없는 거. 여기 들어가는 건 누구다? 여긴 a, b, c의 합 하나씩 하나씩. 여기 들어가는 뭐다? 여기는 A, B, A, B, C인데 두 개씩 A, B, B, C, C, A 이렇게 되겠지. 마지막에 누구다? 얘네 셋이 곱한 거 A, B, C. 이게 공식이고, 이제 원래는 선생님 한 것처럼 차근차근 하나씩 해도 되지만 우리가 이 대한민국 수학은 공식을 많이 외워서 빨리 푸는 게 좀 중요하다 보니까 얘를 전개하면 바로 이렇게 된다는 사실 앞으로는 외워서 풀 거야. 자, 이거 지워서 다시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아까 같이 차근차근 전개한 결과를 써볼게. X 더하기 a, x 더하기 b, x 플러스 c를 전개하니까 아까 뭐가 된다? x세제곱 더하기 괄호 x제곱 더하기 괄호 x 더하기 여기는 상수항. 여기 들어가는 뭐다? 얘네 셋에 하나씩 더한 거 a 더하기 b 더하기 c. 여기 뭐가 들어간다? 얘네 둘을 둘둘. 그래서 ab 더하기 이렇게 둘, bc 더하기 이렇게 둘. AC도 되고 CA도 되고. 마지막에 뭐다? 세 개를 한꺼번에 곱한 거 ABC.
그래서 이 형태만 기억하고 있으면 하나씩 더 x세제곱, x제곱, x, x 없는 거. 곱해지는 건 하나씩 더한 거, 두 개씩 곱한, 두 개씩, 이건 세 개씩. 형태를 외우면이, 형태를 기억하면 문제 푸는데 별로 어렵진 않아. 그럼 얘는 a, b, c가 1, 2, 3이라 생각하면 되지. 그래서 공식에 넣으니까 어떻게? x세제곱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의 x제곱 더하기 이제 두 개씩 해서 2 더하기 두 개씩 6, 두 개씩 3의 x 더하기 마지막에 세 개 한꺼번에 해서 1, 2, 3 곱하니까 얼마? 6. 그래서 답은 x세제곱 더하기 이거 정리해서 6x제곱 더하기 얼마? 11x 더하기 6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. 자, 근데 선생님 이번에는 마이너스가 있는데요. 마이너스가 있어도 똑같아. x세제곱 더하기 그냥 여기 들어가는 애들이 부호가 달라졌을 뿐. 여기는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3 더하기 마이너스 5. 여기는 두 개씩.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3 곱하니까 얼마? 3이지. 더하기 3하고 5하고 곱하니까 얼마? 15지. 아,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5 곱하니까 15지. 이번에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5 곱하니까 플러스 5가 되지. 마지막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5 곱해서 마이너스가 3개니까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지. 그래서 얼마? 마이너스 15. 선생님 이번에는 마이너스하고 플러스 섞여 있는데요. 그래도 상관없어요. x세제곱, x제곱, x 그리고 상수항. 여기에는 얘네 부호 그대로 마이너스 2 더하기 3 마이너스 4. 이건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6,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12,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 되지. 마지막엔 세 개를 다 곱하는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결국은 플러스. 그래서 2, 3, 6, 6, 4, 24까지. 아, 그리고 이거 간단히 해서 간단히 이렇게 정리까지는 하긴 해야 돼.